링컨 신형 네비게이터 국내 출시가 확정됐습니다. 네비게이터는 링컨의 full-size 에스유브이죠. Full change를 통해 상품성이 확 올라갔습니다. 어떤 내용인지 함께 살펴보시죠. 링컨 코리아 관계자에 따르면 신형 네비게이터는 이르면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중 출시될 예정입니다. 신형 네비게이터는 오 세대 full change 모델입니다. 주요 경쟁 모델은 캐딜락 에스컬레이드입니다. 포드 익스페디션보다는 고급감이 강조됐습니다. 신형 네비게이터 외관에는 링컨 최신 디자인이 반영됐습니다. 링컨 신형 노틸러스와 유사한데요. 전면부에는 날렵하게 디자인된 헤드램프와 대형 그릴, 주간주행 등을 연결하는 lighting bar, 점등되는 링컨 로고 등이 적용됐습니다. Rear lamp는 슬림한 형상으로 좌우가 연결됐네요. 신형 네비게이터 차체 크기는 전장 오천삼백삼십사 밀리미터, 휠베이스는 삼천백십일 밀리미터입니다. 전폭은 사이드미러 포함 이천사백이 밀리미터입니다. 상당히 큰 크기를 자랑합니다. 신형 네비게이터 tailgate는 상단과 하단이 분리돼 열리는 방식입니다. 레인지로버나 엑스파이브 등과 유사합니다. 신형 네비게이터 실내에는 사십팔 인치 파노라마 디스플레이, 십일 점 일 인치 센터 디스플레이, 크리스털 볼륨 knob와 신형 steering wheel, 이십팔 스피커 레벨 울티마 쓰리디 오디오 시스템, 일 열 및 이 열 시트 열선과 통풍 기능, 전동식 삼 열 시트 등이 적용됐습니다. 특히 블랙 라벨에는 삼십 에이 퍼펙트 포지션 시트가 추가됐습니다. 신형 네비게이터는 차량 내 향수와 ambient lamp, 마사지와 공조기 등을 최적화해 탑승객의 편안한 휴식을 보장하는 Rejuvenate 기능이 도입됐습니다. Rejuvenate 기능은 주차 중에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신형 네비게이터 powertrain은 삼 점 오 리터 브이식스 가솔린 twin 터보 엔진과 십 단 자동 변속기로 구성됐습니다. 최고 출력 사백사십육 마력, 최대 토크는 칠십 점 오 킬로그램 미터입니다. 신형 네비게이터의 국내 가격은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최근 미국에서 가격이 먼저 공개됐는데요. 현재 국내에 도입된 trim과 같은 블랙 라벨 기준 십일만 팔천사백구십 달러, 한화로 약 일억 육천육백만 원입니다. 한층 고급스러워진 신형 네비게이터, 국내 시장에서 흥행할 수 있을지 기대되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